자, 이제 집에 올, 아, 진짜 오늘 의미 없는 날이야. 죄송합니다. 한 건이라도 했었어야 되는데, 밥값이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지금 아, 시내버스 잡겠다고 왔는데 딸랑 한 건 했습니다. 딸랑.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너무 죄송하고요. 일단은 진부역 보여드릴게요. 나 몇 호차 예약했는지 기억이 안 나. 그래서 이게 혼도처럼 돼 있죠? 예. 혼도처럼 돼 있어. 근데 그게 이게 혼도처럼 돼 있긴 해. 이게 혼도처럼. 이게 도어만 딱 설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쉽다. 여기 진부역이고, 근데 여기가 십팔 호차까지 다 돼 있어가지고 여기 뒤에 다 있죠? 오늘 진부 가서 허탕치고 옵니다. 음, 승강장은 사 번이에요. 사 번, 사 번? 저기 열차 가는 게 사 번이어가지고 이제 집에 가자. <laughs> 집에 가자. 아, 여기서 왜 뭔 생고생이냐. 생고생이냐. 아, 진짜. 집에 갈 때는 그냥 주행 영상 찍을게요. 어차피 주행 영상 찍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그럼 집에 갈게요.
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one.
한 건이라도 해야지.
아홉 시 사십사 분에 청량리로 가는 KTX 삼천팔백오십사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출입문 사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아홉 시 사십사 분 The A T X and train number three hundred fifty-four departing for Cheongnyangni at nine oh p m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one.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one. The A T X and train number three hundred fifty-four departing for Cheongnyangni at nine oh p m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one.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one.